코로나19 2차 대유행에 대비해 지방의료원의 역할과 과제, 공공의료 확충 방안을 짚어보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토론회에 참여한 대구시와 시의회, 시민사회와 의료계는 감염병 대응에서 1차 방어선인 대구의료원의 역할과 제2대구의료원 건립, 그리고 의료인력 확보 방안 등에 대해 열띤 논의를 벌였습니다.
의료 인력을 보강함과 동시에 약 500병상 규모의 유사시에는 감염병 전담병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제2 대구의료원 설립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농촌진흥청은 경산시 압량면에 있는 돼지 사육농가에서 자체 개발한 흑돼지 품종인 우리 흑돈 설명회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흑돈은 토종돼지 혈통을 잇는 품종으로 개량종 돼지에 비해 고기색이 붉고 근육 내에 지방이 고루 분포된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수입돼지 고기를 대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베리코 돼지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전량 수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외화 유출 방지와 국내 양돈 농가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우리 흑돈을 개발하게 되었고.
또 농진청은 경북 등 20개 농가에 시돼지 400마리를 보급하는 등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출하에 나설 계획입니다. 금오공대가 등록금의 10%를 코로나19 특별장학금으로 지급합니다. 금오공대는 총학생회와 협의 끝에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등록금의 10%인 1인당 평균 16만 8천 원을 장학금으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